교대점에서 온 고정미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 주제는 저희가 이렇게 하체, 요즘에 이제 여름 다가오시고 레깅스도 많이 입으시고 요 레깅스 입는 그런 스타일도 있잖아요. 그래서 허벅지 안쪽 살이 슬림하게 되었을 때, 붙는 옷 입었을 때도 깨끗하고 그 다음에 매끄럽게 되어서 옷 입는데 조금 그런 거 없이 네네 예뻐지게 <laughs> 불편하지 않게 입을 수 있게끔 해드릴 수 있는 건데요.
맞아요. 어, 아,
운동으로만 가능한 거는 아니고요.
네.
이제 누군가의 도움을 좀 받으셔야죠. 네, 운동도 하시고 걷고 많이 걷고 그 다음에 관리도 좀 받으시고, 아니시면 셀프 관리도 하시고 그러시면은 네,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.
음, 맞아요.
그리고 물 먹는 것도 조금 밤에는 물을 많이 먹으면 하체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들 이제 하체형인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뭐 상체형, 하체형 나누는데, 하체형인 경우에는 물 배출하는 부분이 수분 배출하는 거니 확실히 떨어지고 림프 배농 같은 것도 떨어지기 때문에 자고 일어나면 많이 붓잖아요.
네,
그래서 밤에는 물 먹는 거를 조금 자제해 주시는 게 좋거든요.
네,
요즘에는 한 가지 갖고는 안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나는 굶으면 다 빠져, 그런 거는 없어요.
맞아요.
예, 다 뭐 굶어서만 뺀다 그러면 나중에 요요는 어떻게 할까라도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.
음,
그래서 위뷰티에서는 굶어서 빼란 소리는 안 하잖아요.
맞아요.
네, 라인을 만들려면 건강하고 예뻐지게 만들기 위해서는 드실 것도 드시고 운동도 하시고 관리도 받으시고 셀프도 하시고.
네.
네, 제가 귀하신 분을 모시고 왔어요.
아, 아, 진짜요?
네네. 그 셀프 관리 정말 잘하시는 분을 모시고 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 아,
지금은 이제 왼쪽 다리 먼저 보여드릴게요. 여기 안쪽에 있는 살을 얼만큼 빠지실지 요 라인을 해드릴게요.
음,
이제 레깅스 같은 거 입으셔도 그렇고 이제 서혜부 붙으면 조금 민망하잖아요.
네.
그 민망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 부분이 빠져나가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슬림하게 만들어 드리면 옷 입으실 때도 훨씬 편안하게 보일 수 있으니까 네, 그렇게 해드릴게요. 그래서 오른쪽하고 왼쪽이 림프 순환도가 다르기 때문에 왼쪽은, 그러니까 왼쪽으로 림프 순환이 오른발로 해서까지 내려서 빠져 내려가는데 그 부분이 왼쪽 다리가 제일 먼저 부어요. 늦게 빠지고. 그래서 다리를 보면 왼다리와 오른쪽 다리 차이가 있는 게 그렇게 차이가 있거든요.
아,
그래서 부종이 시작돼도 왼쪽 다리가 더 오래 남아 있어요. 다리는 왼쪽 다리 올리시고, 네, 이렇게 올리시고, 이렇게 해서 해드릴게요.
어디, 이렇게 올리면 되나요? 네.
그러면 왼손으로 왼쪽 바깥쪽에서부터, 네, 바깥에부터 좀 더 뒤에서부터 잡고서 그 고관절이라고 하잖아요. 그 뒤에처럼 바깥에부터 해서 안쪽으로 쓸어서 좀 더 안쪽으로 줄 거예요.
아니, 댓글이 너무 웃겨가지고요. 일단은 오일은 소량만 쓸게요, 여러분. 네.
다 덮어하나요, 일단?
네.
이렇게 되니까 다리처럼 보인다고 댓글이. <laughs> 이 자세를 하니까.
그럼 이쪽 다리는?
아까는 너무 얇아 보였죠?
그렇죠, 그렇죠.
네네.
살인 줄 알았대잖아요.
<laughs> 네, 네,
<laughs>
왼쪽 다리, 왼손.
왼손으로 쓸어서 서해부 안쪽으로 해서 밑으로 쭉 안쪽 살이 있는 데까지, 네, 천천히 천천히 내려주시고, 이렇게 해서 9번 정도 내려주시면 안쪽에 좀 두둑했거나 그랬던 부분이 좀 빠져내려가고 림프순환도 잘 되거든요.
네.
그래서 그 림프가 제일 먼저 빠져내려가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9번 해주시고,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, 이제는 손을 바꾸셔서 오른손으로 무릎 안쪽 중앙부터, 네, 무릎 중앙부터 오른쪽, 아니, 안쪽, 왼쪽 다리 안쪽 살까지 한 손으로 쭉 이렇게, 네, 이렇게 쓸어서, 네, 엄지에다 쓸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말아주시면, 네, 한 번 더 셀룰라이트 제거가 되니까, 한 번 더 그렇게 해주시고요. 이것도 천천히, 네, 9번씩, 한 자리 9번 하셔도 되고 왕복으로 해가면서 9번씩 하셔도 되세요.
저는 옷 위로 하는데 옷 위에 입고 옷 입고 해도 되나요?
옷 입고보다는 없는 게 더 나으시겠죠? 네.
아, 이제 따라 하시는 분들은 다 옷 위에 하시나 봐요. 아, 이건 샤워할 때 느꼈다고. 아, 이 으드드라는 거는 샤워할 때 느끼셨대요. 그래서 옷 위에 하는 거랑 직접 살 닦고 하는 거랑 다르겠죠? 이렇게 얘기하십니다.
당연하죠. 네네.
이거 하루에 몇 번 해요? 라고 물어보셨어요.
하루에 매일 한 번씩 하시면.
매일 한 번씩. 매일 어쩔 수 없이 목욕을 해야 돼요.
네. <laughs> 샤워는 매일 하시는 겁니다.
안 하세요?
네.
<laughs> 여름이니까요, 이제.
네.
<laughs> 그죠?
TMI인데?
<laughs> 뒤에.
만약에 짧은, 그러니까 옷을 입으셨을 때 바지가 청바지도 아니고, 그러시다면 반바지 핫팬츠를 입으셨다면 그냥 그 자리 위에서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, 네.
아, 근데 오일 평소에 오일이 없어요, 저도. 네.
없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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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일 없으셔도, 네.
오일 없이 그냥 기름으로. <laughs> 나의 기름.
오일 없이 그냥, 살에다가 해도 압이 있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내려갈 수 있게만 길만 열어주면 되니까 그렇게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
로션.
네.
전 혹시나 때가 나오진 않을까.
아우, 절대 때 안 나옵니다.
<laughs> 안 나옵니까?
네네.
씻으세요.
아유.
네, 절대 나오지 않아요.
네.
게으른 나님? <laughs> 물 샤워하기도 바쁜데 전 샤워할 때 물로 해도
이렇게 해서 안쪽까지 이제 다 내려주시면 이제 9번 하시거든요. 그래서 마지막엔 좀 더 한 번 더 쭉 밑으로 내려주시고, 그리고 이제는 아까 시작한 무릎 안쪽에서 잡고서 쭉 두 손으로 같이 하셔도 되고요. 잡고 같이 잡고 안쪽까지 가서 서혜부까지 가서 밑으로 이렇게 쭉 빼주시면 이제 내려가는 밑으로 갔던 흘러가는 것들을 서혜부 쪽으로 더 잘 빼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말하자면 울퉁불퉁한 거를 정리를 해드려야 되거든요. 그래서 잡고서 라인도 튀어나온 라인 들어갈 수 있게 라인 정리도 해드리고요.
아, 댓글에 전 샤워할 때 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때는 나올 듯. <laughs>
그래서 이제 9번 해주시고
느낌 있다고 하시네요.
네.
근데 너무 신기한 게 이렇게만 해도 빠져요?
네. 네.
아니, 이건 앞도 안 줬잖아요, 이거는.
네, 네. 그래서 림프, 처음에 말씀드리는 것처럼 림프가 흘러가는 거를 빼드리고, 그 다음에 지방은 움직입니다. 네, 지방은 움직이기 때문에 잘 나의 없는 곳으로 <laughs> 갈 수 있게, 많은 곳에서 없는 곳으로 갈 수 있게, 그리고 운동하시고, 그 다음에 많이 걸으시고.
아. 헉!
빠지셨죠? 네.
대박이다.
아까는 이쪽 부분이 되게 두둑했잖아요.
네.
경계선도 이제 울퉁, 이제 옆에 툭 튀어나온 부분도 있었거든요. 근데 이 부분이 확실히 이쪽 부분, 현재도 이렇게 만져보면 이게 다르거든요.
네.
슬림하게 내려가는 게. 여기는 이렇게 굴곡이 있는데, 여기는 이제 굴곡이 그냥 쭉 내려가요.
오. 완전요.
이 앞부분까지 지금 저희가 이렇게 요만큼 관리를 한 거거든요.
네.
네, 그러면 이쪽 부분 더 다르시죠? 그 선이 확실히 달라요. 네, 화면으로 봐도 왼쪽 오른쪽이 확실히 다르거든요.
그렇죠.
셀프 관리 하다 보면 어깨도 아프고 그럴 수 있거든요.
네.
절대 그런 거 없고 편안하게, 뭐라 그럴까, 편안하면서도 효과도 볼 수 있으면서 고객님들 제품 바르시면서 하셔도 되고 샤워하면서도 해도 되고 어디서든 괜찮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편안하게, 네, 부담 없이 하실 수 있으니까 네, 꼭 그렇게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꾹꾹꾹 눌러주세요.
알겠다. 네.
안녕. <laughs>